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지난 3월과 4월 우리나라에서는 하나의 연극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그 연극 제목은 한 여름밤의 헛된 꿈이었습니다. 지금 3월, 4월이 여름은 아니죠. 봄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헛된 여름밤의 꿈이 펼쳐졌을까요? 저는 그 주인공이 바로 윤지오, 본명은 윤애영입니다. 32살, 이전에 단역배우, 그리고 정말 뜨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런 한 젊은 여성, 치어리더도 하고 단역배우도 하고 그렇게 그렇게 노력하면서 톱스타가 되어보기 위해서 노력했던 한 여성의, 한 여배우의 그런 꿈이 사라지는 모습을 분명히 목격했습니다. 윤지오는 어제부터 4월 23일부터 계속 출국설이 나돌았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방송에서도 4월 23일 출국했다는 그런 방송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는 오늘 4월 24일 인천공항을 통해서 캐나다로 출발했습니다. 출발하는 순간까지 계속해서 불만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주 앙칼진 목소리, 그리고 불만에 가득 찬 그런 표정, 그리고 언론에 대해서도 굉장히 못마땅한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출국장에서 나타난 그런 모습을 한번 제가 다시 리바이벌 해보겠습니다. 윤지오가 한 말, 이게 증인을 대하는 태도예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증인이 무슨 큰 신분이 높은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자신을 증인으로 내세우면서 굉장히 우뚝 선 갑의 모습으로 그렇게 행동을 했을까요? 더구나 상대는 언론사 기자들이었습니다. 거기에는 YTN, MBN, MBC, TV조선, 연합뉴스 이런 기자들에게 일일이 나열하면서 굉장히 불쾌한 목소리로 이렇게 내뱉었습니다. 앞으로 이쪽 언론사와는 인터뷰를 하지 않겠다. 그리고 굉장히 무례하다. 이 밖에 기사를 똑바로 쓰라. 이런 등등. 이런 것을 보면 저도 이전 기자 생활을 했습니다만 이 정도로 기자들에게 고함을 치고 또 불만을 표시하고 이 정도 되면 굉장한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이전에 신창훈 검거됐을 때도 갔을 때 신창훈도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주 도도한 모습이 TV 화면 등등에서 나타나더군요. 왜 이렇게 자기가 크게 우쭐하게 행동하고 또 생각했을까요? 저는 그 바로 원천이 문재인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지난 4월 4일 아세안 3개국 순방 후에 귀국을 했습니다. 그 당시 아세안 3개국 귀국에도 말들이 많았습니다. 왜 말들이 많았습니까? 말레이시아에 가서는 인도네시아 말로 인사를 해서 비웃음을 샀습니다. 또 캄보디아 갈 때는 대만의 명소를 청와대 SNS상에 남겼다가 또 망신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 앞전의 망신은 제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차곡차곡 많은 그런 형편입니다. 그러니까 국내적으로 비판이 많았었죠. 이런 비판을 불식시키기라도 하듯이 문재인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4월 4일 장자연 사건, 그리고 김학의 사건, 또 버닝썬 사건, 이런 사건을 검찰과 경찰은 조직의 명운을 걸고 철저히 수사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여기 바로 윤지오는 장자연 사건과 관련이 있는 그런 일종의 자신이 말한 것처럼 증인입니다. 증인, 목격자, witness. 그런데 일종의 대통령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철저히 수사라. 그런데 따른 자신감, 그리고 우쭐감, 또 여러 사항들이 자신이 굉장히 갑 상태에서 있는 것으로 그렇게 오인을 할 수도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어서 곧 범여권 국회의원들 이종걸, 그리고 안민석, 이학영, 남인순, 정춘숙, 금미협 이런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과 최경환 민평당 의원, 김수민 바른미래당 의원, 추혜선 정의당 의원 등 이른바 사당이 연합한 자기 든든한 지원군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것도 바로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자기를 감싸는데 어떻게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런 언론사 기자 나부랑이는 자신의 눈에 차지 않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얼마나 많은 또 환대를 받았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JTBC, 그리고 MBC, SBS, KBS 이런 등등 메인뉴스란 것은 정말 출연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3월 7일 날 있었던 KBS 9시 뉴스 메인뉴스에는 8분간 출연을 했습니다. 뉴스 시간이 한 4, 50분 정도 되는데 8분간이라고 하면 굉장히 비중이 높게 그렇게 출연해서 자기 나온 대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또 앵커는 이 출연과 관련해서 조선일보를 언급하면서 계속해서 조선일보를 공격했습니다.
그러니 JTBC, MBC, SBS, KBS 모두가 바로 문재인의 어중에 따른 그런 보도 방침을 계속해서 노출한 것입니다. 실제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시중에서는 장자연 사건이 조선일보와 관련이 있다는 그런 설이 파다합니다. 사실이 아닐 것으로 생각합니다만은 그렇게 파닥에 번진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 부분을 계속 파서 조선일보를 공격하라, 이런 주안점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실제. 그러니 범여권 국회의원들도 그렇게 이 윤지오를 뒷백을 해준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 목에 힘이 들어갈 수밖에 더 있습니까? 그리고 실제 또 3월 14일 이후에 우리나라 정부 부처의 하나인 여성가족부, 여가부에서 이 윤지오에게 윤지오가 살 수 있을 그런 숙소까지 마련해 줬다는 것입니다. 이 숙소가 보통 숙소였습니까? 제가 직접 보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아주 안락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숙소. 그런데 이 돈이 과연 어디에서 나온 것입니까? 모두 국민의 세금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목격자 그리고 증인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나라 정부가 아주 따뜻하게 환대하고 또 대우해준 그런 사실이 있었습니까? 이런 점에서 볼 때 지금 문재인 정부는 윤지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혜택과 특혜를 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이 윤지오는 정말 교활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교활한 좌파 가면을 쓴 그런 영화 배우라면 아주 조신하게 그리고 행동도 굉장히 찰지게 그렇게 행동을 했을 것입니다. 공연히 화도 잘 내지 않고 또 말도 조근조근하게 그리고 기자들의 말에도 정말 공손하게 그렇게 찰진 조연 배우가 되지 않고 조그만 자기 의견과 다른 질문을 하면 탁탁 튀는 그런 모습, 그런 것에서 좀 성숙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윤지오가 장자연 사건에 대해서 아는 것이 별로 없다는 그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터져 나온 것입니다. 왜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는가 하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김대오 기자, 첫 장자연 사건을 보도한 기자입니다. 노련한 그런 베테랑 기자입니다. 그런데 이 김대오 기자가 알고 있는 사실과 윤지오가 알고 있는 사실이 전혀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대오 기자가 볼 때는 이 장자연 사건 문건을 윤지오가 본 것이 아니다, 이런 감을 잡았고, 또 이 윤지오는 자기 책을 출간했습니다. 그래서 출간할 준비를 하는 당시에 김수민 작가와 접촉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김수민 작가는 여러 가지 조언을 해줬겠죠. 그런 과정에서 김수민 작가의 촉으로서 윤지오는 장자연과 별다른 그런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한국에 나와서 이렇게 나서는 목적이 다른 데 있었다. 다른 곳에 있었다. 즉 돈이라는 상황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둘 사이에 불협화음이 벌어졌고 또 김수민 작가를 변호하는 박훈 변호사도 이 상황을 알고 서로서로 두 사람 간 갈등이 이어지면서 자꾸 일종의 헛사실이 뽀록이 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은 김수민 작가 측에서 윤지오에 대해서 여러 상으로 고소를 한 그런 상태입니다. 무려 제목이 6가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윤지오도 김수민 작가 측에 대해서 맞고소를 그렇게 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김용호 연예부장이라고 유튜브 방송에서 굉장히 방송을 활발하게 하는 그 방송에서도 윤지오에 대해서 속속들이 파악을 하면서 계속 터트리는 것도 지금 이 윤지오를 좀 조정하면서 일종의 줄 인형으로 사용하려 했던 안 보이는 그런 세력, 인비지블한 그룹이 윤지오를 보니까 별로 쓸 가치가 없다, 이렇게 판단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윤지오는 이제 거의 플레이어란 것은 레코드라든지 그리고 카세트를 틀은 하나의 기계입니다. 이 기계가 잘못될 경우에는 폐기 처분한다, 이런 조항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보이지 않는 세력은 이제 윤지오는 아웃시키자, 이렇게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오늘 윤지오가 출국을 했습니다. 다시 한국에 되돌아올 때는 신분이 바뀌었을 그런 가능성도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김수민 작가 측에서 6건의 고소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음에 들어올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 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수사가 벌어지는데. 그래서 저는 오늘 윤지오가 하는 그런 악에 찬 말이 거의 이후에 들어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 윤지오의 말에 처음에 좌파 쪽에서는 거의 환영 일색이었습니다. 이 윤지오가 말하는 말은 거의 법처럼 그렇게 후원을 하고, 또 윤지오가 자기가 SNS상에서 말하는 여러 사항들, 경찰이 자기 신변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엄청난 자신들의 지지 세력을 동원해서 국민청원을 올리고 또 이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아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마는 이 모금 사이트 130만 명이 보는 모금 사이트에서 자기 경호하는데 한 달에 2,800만 원이 든다고 합니다. 무슨 우리나라같이 치안이 잘 된 나라, 이런 나라에서 자기를 누가 위협하고 또 테러를 가한단 말입니까? 그러면서 일종의 교통사고 난 것, 어떤 애기 아빠가 뒤에서 추돌한 그런 상황도 교통 테러로 조금 더 첨가를 해서 그렇게 SNS상에서 올리고, 그리고 경찰에 대해서는 자기가 위협을 느껴서 신호를 보냈는데, 구조장치 신호를 보냈는데 경찰에서 출동을 하지 않았다. 9시간 동안 출동하지 않았다. 이러면서 또 경찰에서 공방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경찰청장이라는 사람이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런 말까지 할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기가 세고 자기가 당당하고 또 갑질로서 아주 뿌듯한 그런 행동을 했겠습니까? 그러니 자신이 마치 탑스타처럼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거의 한 달 반 이상을 자신은 꿈속에서 헤맨 것처럼 그렇게 남을 타박하고 또 국회의원들 같이 어울리고 그리고 높은 사람과 어울리고 언론의 조명을 받고 아주 걸어놓은 폼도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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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한 폼으로 그렇게 나섰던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 그런 사실들이 다 기계 조작, 실수, 자기가 실수해서 연락이 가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후원을 받고 후원 액수도 2,100만 원, 880여 명으로부터 2,100만 원을 그렇게 모금을 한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앞으로 책을 냈는데 13번째 정언이라는 책을 냈는데 이 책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없었다면 굉장히 베스트셀러가 됐겠죠. 그런데 이렇게 찌그러지고 나가니까 그 책을 누가 사겠습니까? 또 실제 허구가 가득한 책을 누가 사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윤지오를 이용한 어떤 목적을 이루는 일종의 EJ, 오랑캐를 이용해서 오랑캐를 친다는 그런 안 보이는 세력들의 목적은 일단은 킬이 됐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정의는 중요하다. 정의가 살아야 또 나라가 산다. 실제 장자연 사건은 그 진실이 밝혀져야 합니다. 10년 전의 일이지만 진실은 밝혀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 진실은 다른 목적에 의해서 바른 시각에 의해서 이렇게 밝혀져야 합니다. 정적을 제거하고 또 자기에게 불편한 언론의 어떤 상황을 순탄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목적적 또는 의도적 그런 정치적 그런 모습은 사라져야 한다. 그런데 제가 굉장히 이번 사건에서 느끼는 바가 많습니다. 좌파들은 항상 어떤 상황을 벌일 때 굉장히 오랫동안 기획을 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번 윤지오 사건도 바로 MBC 취재진이 미리 캐나다에 가서 윤지오를 계속해서 부추겼던 거 아닙니까? 한국에 녹이기만 하면 큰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식으로 부추긴 그런 느낌. 또 그 상황에서 여당 국회의원들, 특히 안민석은 정말 제가 이 개인적으로 잘 알지는 못하지만 지금까지 한 행동을 보면 얼마나 많은 허황된 말을 많이 했습니까? 최순실이 무슨 재산이 400조가 넘니 많이 이런 소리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여러 증명이 되지 않은 소리도 마구마구 내뱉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여론을 호도시키고 또 자기들의 전용 추종 언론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뭐 공영방송이 거의 다 추종 세력이 됐습니다만은 KBS, MBC, 그리고 JTBC 가장 믿지 못할 그런 방송 등등을 이용해서 자기 편으로 활용을 시켜서 여론을 환기시키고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바로 주연 배우를 잘못 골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꽝이라는 그런 판정을 제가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획한 분 누구십니까? 정말 칠칠치 못하게 기획을 했습니다. 그러면 스스로 물러나야 되겠죠. 물러나는 것도 빨리 물러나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바로 윤지오 속보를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인천공항을 통해서 캐나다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한국에 발을 밟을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만일 다시 나타날 때는 범죄 인도 이런 절차에 따라서 수갑을 차고 돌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